주신 전광훈 목사님께도 감사하다고 한번 박수합시다. 할렐루야. 보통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나름대로 달리는 사람인데 전광훈 목사님 앞에 오면은 나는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요. 지금 전광훈 목사님 없으니까 내가 말을 하지. 오시자마자 난 입 깍 다물이야요. 그 정도 능력이 있다니까 왜요? 할렐루야. 오늘 윤석열 대통령 당선, 아멘. 오늘 축제, 그 일을 하신 분이 하나님. 그러니까 먼저 우리끼리 잔치 먼저 하지 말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자 이거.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오 절요, 오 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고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 믿음은 지는 믿음이 아니에요. 이기는 믿음입니다. 이기는 자예요. 이기는 자가 예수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 믿는 믿음은 세상을 이겨요. 이 믿음이 이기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을 다시 한번 가주세요.
전광 목사님 뒤에 안, 안, 안 따라다니고.
이기는 자는 이것을, 이것들을 거룩한 성과 새 예루살렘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저가 누구예요? 나는 이기는 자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그가 누구예요? 이기는 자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칠 절은 이기는 자인데요. 팔 절은 지는 자들입니다. 누가 지는 자들일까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요. 지는 자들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에요. 이들은 살인자들과 함께, 우상숭배자들과 함께, 거짓말하는 자들과 함께 어디에 참여한다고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이 쉽게 말하면 뭐예요? 지옥에 갑니다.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물론 믿음으로 가지만은 세상에 너무나 많은 믿음들이 있어요. 다 자기가 믿는 줄 알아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래야. 오직이요. 이런 믿음, 저런 믿음, 저런 믿음, 저런 믿음, 다 여러 믿음들이 있지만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바로 천국에 가게 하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의 특징이 뭐라고요? 이기는 겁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천국을 유업으로요 상속받을 것이라고요. 하나님은 이기는 자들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이겼어요. 낙동강 방어선을 돌파했습니다. 이제는 전진해야 됩니다. 정말 평화 통일, 자유 통일 이룰 수 있도록 자유 통일할 때까지. 아, 이제 이 광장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촛불 세력들이 또 나올 겁니다.
민노총이 나올 거예요. 우리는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우리는 낙동강 방어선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긴 게 아니에요.
아멘.
계속 이기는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미국의 성령은 따뜻한 성령이요. 할렐루야.